네, 남은 더위를 처분한다는 가을의 두 번째 절기 처섭니다. 하지만 오늘도 한낮에는 늦더위가 이어지면서 더위를 처분하기는 힘들겠는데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서울 삼십일 도 등으로 대부분 지방에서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동해안 지방에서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십오 호 태풍 고니는 먼 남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모레 아침에 일본 규슈 지방에 상륙하겠고 이후 동해상으로 진출할 걸로 보이는데요. 우리나라도 내일부터는 태풍의 간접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낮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오겠고요. 모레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남부와 영동지방을 중심으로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릴 걸로 예상됩니다. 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전남과 경남 지방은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 대전 삼십 도, 창원 이십구 도 등으로 한낮에는 덥겠습니다. 태풍이 몰고 오는 비는 수요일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후로는 대체로 구름만 지나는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